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몽길 결투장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좀 비비안으로 가야 돼, 제 맛이야.
저 지금도 계속 생각합니다. 뭐라고 써있는 거지?
결장. 전 초월한 애는 없지만 그래도 강력합니다. 아주.
이것도 사용하고
몽길은 각성이 초월이래요. 이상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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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죠?
그냥 마지막 이것도 사용하겠습니다.
비트 비트 봐!
아, 여기 옆에 쪼가리 있네요. 옆에 쪼가리 있어.
자, 영상도 준비해주세요 라는 말이 나오는데 할 수 있으면 하셔야죠.
자, 이제 제가
저 싸나 싫어하거든요.
육수 뽑기 선택하기 시간 한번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션이 이렇게 나오는 건 안 되는데. 자, 이제 무언가 되고요, 지금. 가서
육성영원 먹이권을 딱 해줘서 이렇게 철의 미노타가 나와주고
이거는 자동 못하나? 아마도 막 자동으로 해야 되는데. 선택하는 아, 저 이거 알았어.
뭐야,
뭐야? 페리.
장비가 올라왔구나. 이거 스킨이잖아.
형아, 뭐라고? 저 스토리 아빠하고 뒷부분에 말좀 듣다.
슈퍼토리 돌아왔다.
슈퍼토리가 들어왔다?
슈퍼토리 돌아왔다. 왜?
슈퍼
토리 돌아왔다.
슈퍼토리 들어왔다.
그냥 써!
여기 이거 맞나? 이거 맞다.
뭐. 그럼 이제 결정가도 하겠습니다.
녀석들 슈퍼코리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해요. 오늘 초호화 게스트들이 이렇게 제 아들들입니다. 제가 아빠고 아들들인데 과연 모두 얘들아 일어나! 아빠, 아빠. 아빠, 저 많이 도티예요. 어이, 도티, 어이. 아빠 우유.
첫 번째는 이렇게 약한 상대를 만나주고. 와, 진짜 약하네요. 제가 오늘 10연승 도전입니다.
일어나, 일어나.
아빠.
얘들아, 배고프지?
배고파요.
우리 밥을 먹을 위치 골라.
와, 진짜 저 왜 이것만 나오죠? 벌써 2연승.
별로 안 좋아.
피가.
벌써 탈주가 일어나고 있어.
없어, 없어. 아빠 얘네.
와, 진짜 저 약한 상대만 만나는지?
애들이 다 시끄럽죠. 아, 아빠. 일로 와, 손잡아. 야, 일로 와, 일로 와.
얘들아, 다리에 앉아, 다리에. 야, 너네 별명 있더라.
네? 뭐요?
낮둥이, 입둥이, 개뚱이, 알아?
저 낮둥이요?
어, 나이 뚱보.
제가 입둥이에요? 나이 뚱, 아니 그래서 낯이라서 낮둥이.
낫둥아 정신 차려. 여기 바깥이 아니야.
야,
<laughs>
아니야?
와, 왜 계속 안 좋은 상대만 만나지?
친구 아니야?
조용히 형부터 얘기할 거야. 형부터 한대. 저는 6살 낮둥이.
그래, 그래. 이건희는?
저도 6살. 야, 넌 5살이야. 나 5살이야? 몰라, 나.
센 상대 좀 만나자고.
내 엄마.
일단 먹을 걸로 제가 준비를 좀 할게. 얘들아, 앉아있어, 저기 의자에.
점점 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카인이 죽을 뻔했네. 오. 환타 사운드.
우와. 오, 센터를 만났네요. 오, 오! 박승 낙하야. 오, 칼, 오! 오, 짱세! 오! 오, 아. 아.
영? 비싼데?
아니, 얘네는 둘 다 잠깐만.
아이, 동 30렙 36렙 20, 32렙이잖아.
에? 그럼 여기서 이만 안녕.